케일 공속이 무섭다고?
冻住，不许走！
전혀. 얼심과 함께라면은 놓치지 않을 거예요.
Nope.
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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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트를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이번에 얼어붙은 심장이 상당히 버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얼어붙은 심장을 이용한 수호자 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심 바로 만듭니다. 왜냐면 10 OP템이기 때문이죠. 나이스. 공속이 50%가 감소돼요. 진짜 개 OP거든요. 진짜 그냥 보면 알아요. 이거는 한번 보시죠. 가봅시다. 상대방이 공속이 0. 원래 8이잖아요. 0.4. 진짜 아무것도 못해. 근데 이거를 라칸한테 준다면 홀리 쉣. 어? 바로 줘? 그래도 바로 주는 거는 조금 별론데? 이거 좀 쓰다가 갑시다. 이거는 카직스 아까우니까 뽕을 뽑고 가자고.
난 할 수 있어요.
자르반으로 나는 빨라지고 상대방은 얼심으로 느리게 하면은 그거야말로 15P 아니겠어요?
아하!
넣을 게 없네요. 굳이 넣은 다음에 천상인데. 이깁시다. 잠깐만 비켜. 돌서가 그거 아니야. 돌서가 좋은 말 할 때 비켜라. 형이 라칸한다. 쫄리면 같이 죽어. 돌석씨, 제가 모으고 있는 챔피언을 봐주세요. 잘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저는 빠꾸 없어요. 우리 같이 죽을 필요 없어. 돌서가 잘 생각해봐. 내려놓으세요. 아이고. 나 전승인데? 나 돈 40골드인데? 나 다음 턴에 50골드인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 요즘 너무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샤코가 이번에 너프되면서 많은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조합인 잠입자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그게 이제 너무 안습인데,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타개할 방법을 아이템으로 한번 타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선명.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크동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여러분, 이번에 샤코가 너프 되면서 암별 타는 게 좀 안 좋아졌잖아요. 하지만 암별을 이제 빌드업을 하는 개꿀템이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얼어붙은 심장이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제가 이번 판에 완벽한 암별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직.
당신의 실력은
아, 자별도 나쁘지 않아. 고민 중, 고민 중, 고민 중, 고민 중. 보시면 암별이 없죠? 이거는 진짜 암별 타면 개꿀이거든요. 암별 탑시다. 그렇지, 그렇지. 한 개씩 모아주시고. 요상한 막 암별 잠입자 그런 거는 진정한 암살이라고 할 수 없어요. 메카 잠입자를 가져야 진정한 암살.
준비됐어.
딱 나왔죠.
도전이라면 환영한.
신개념. 봐봐, 미친 생각 났어. 여러분, 암살의 단점, 공속이 낮다. 공속을 충분히 활용할 수 없다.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냐? 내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 아, 이거 암살 공속이 너무 낮은데, 아, 이렇게 되면은 암살 망하는데, 이거 맞아? 그 방법을 어떻게 해소하느냐? 바로 메카에다가 삼성 자르반을 쓰는 거예요. 미친 판단이지. 사람들은 미쳤다고 할 수 있어. 생각이 있는 거예요? 왜 거기다가 그걸 써요? 라고 하는데 이번 판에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어. 내 고민 못 봤어? 자꾸 까불면 떼찌할 거야.
살아야 돼. 오케이.
혼돈의 상태가
좀 reroll 굴립시다 여기서.
얼른 자고 와.
자르반은 좀 이따 넣어도 됩니다. 자르반은 지금 굳이 필요한 애는 아니에요. 묻힌 판단? 진짜 미쳤다 고라파동. 판단력 뭔데? 판단력 뭔데? 설명해. 당장 학계에 제출할 거니까 판단력 당장 당장 내. 미친 판단력 뭐야?
논란의 여지가 없군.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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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예, 과감한 판단. 고라파동의 판단. 이거는 칠레 가서 굴릴게요. 얼심을 샤코한테 주면 좋습니다. 샤코. 무조건 샤코 주셔야 돼요. 샤코. 샤코 주고요. 이온도 샤코. 근데 지크는 아니에요. 지크는 다른 애 줘도 됩니다. 샤코가 제일 근접으로 이동하면서 오래 살아남고 얼심과 이온 충격기를 묻히기 제일 좋은 줄 알았어요. 하지만 뭐 이성이 아닌 거니까 괜찮아요.
요렇게럼 갑시다. 이 자르반을 이용해서 4만별까지 정말 스무스하게 받을 수 있죠. 와, 그걸 눈치채다니. 이거 솔직히 내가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눈치채신 거 나 너무 칭찬할 만한데? 나 이거 진짜 칭찬할 만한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개 같은 날은 빨리 죽습니다. 진짜 오늘 내가 최강의 공격속도 보여준다.
운이 좋은 것 같나?
그야말로 미친 공격속도. 이게 인간의 공격속도인가? 궁금하다. <laughs> 돌석이 왜 1등이야? 돌석이 이거 안 되겠네. 공속 보이지? 공속 2.36. 공속 1. <laughs> 공속 개빨라. <laughs> 공속 여러분 스피디하잖아. 빠르잖아. 너무 약간 지겹잖아. 막 느릿느릿 싸우고 있으면은 어이구 저놈 새끼들 언제 다 싸우냐. 오, 암 걸린다 암 걸려. 아니지. 이 자르반과 투지크를 이용한 극강의 공속. 이 덱은 카이사 삼성이 필요하지 않아요. 카이사 삼성? That's no no. 케일 공속이 무섭다고?
冻住，不许走！
전혀. 얼심과 함께라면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얼어붙은 심장. 가볍죠? 원래라면은 까다로울 수 있는 상대. 완벽하게 카운터 칩니다.
내 의지를 꺾으려.
여러분, 이 판단을 여러분들은 의심할 수 있어요. 나의 판단력이야, 믿어. 자르반의 공격속도 플러스 100%. 의심하지 마세요. 바로 이 각을 노렸죠. 투월심을 가는 순간 괴물이 되는 거야. 몬스터가 만들어졌고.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삼성작 천천히 보이죠? 카르마가 이성이 공격속도 플러스 50%인데 자르반이 공격속도가 100%예요. 봐봐, 보여줄게. 투월심 샤코로 보여줄게. 증명해낼게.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거야.
쭈빼기.
어디 갔냐? 돌서가? 그거 아닌데 돌서가?
이제 우리 보여줄 때입니다.
저걸 대비한 카르마 삼성까지 딱 해줍니다. 카르마 삼성 나온 순간 oh shit, 게임 끝났죠. 귀엽구만. 조합 귀엽구만. 조합 아주 귀여워. 하지만 나의 극강의 공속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이게 공속이거든. 컷. 카직스는 나중에 에코로 갈 거라 안 써도 됩니다. <laughs> 왜 다시 창고 터질라고 그래.
짜자잔.
<laughs> 아, 내 창고 왜 그래. 자르반이 이제 나중에 봐봐, 보이죠? 검사 공격 속도 느린 거. 미친 판단. 미친 죽음. 하지만 마무리는 결국에 메카가 정리해주지. 이런 그림 그리기 쉽지 않지만 저는 그려냈습니다. 증명해낸 거죠. 고라파동의 미친 판단 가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주지. 정말 샤코의 공속을 극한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메카는 공속 필요 없어. 공격 속도란 게 무엇인지 보여줄게. 상대방은 느리게 하고 나는 빨라지고 보여줄게. 공속 buff on. 죽어라. 공속 buff on. 죽어라. 이게 바로 상대방은 느리게 하고 나는 빨라지는 미친 판단. 미안하지만 저는 육잠입도 버릴 수 없어요. 돌석이 머리 딱 대 죽이러 간다. 꽁승이야. 꽁승이야. 상대방 운이 좋았네. 나한테 죽을 뻔했는데 이번 한 번만 살려줄게. 보이. 보관도 좋아. 오케이, 폐어 풀렸다.
까불면 해치할 거야.
큰일 났어. 나 부릉부릉 시동 걸어. 니네들 큰일 났다 진짜. 공속 상승 120%! 공속 상승 120%! 공속은 자비가 없다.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지. 내 슬로우 앞에.
공속이란 아름다운 법. 진정한 상남자는 두려워하지 않지, 죽음을. 까비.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돌석씨 느리게 하기. 전법 느리게 하기. 전법 상대방 느리게 하기. 전법 상대방 느리게 하기. 없다. <laughs> 열심히 없다. 열심히 죽었다. 극한의 공속을 추구한다. 나는 극한의 공속. 미친 공속. 어디서 나약한 소리가 들리는군. 달라졌다. 아까의 내가 아니다. 들어와라. 죽고 싶지 않으면. <laughs> 전혀, 아니 이 녀석 전혀 성장하지 않았잖아. 전혀 성장하지 않았어. 나왔다. 진짜 나왔다. 진짜 이제 끝났다. 공속 max로. 공격속도 무한으로. 공격속도 무한으로. 공속은 예술. 공속은 예술인 법. 상대방의 스킬을 쓰기 전에 죽인다. 이게 나의 전략이지. 아, 복원 메카해줄걸. 아씨. 후회하지 않는다. 남자는 후회하지 않는다. 돌석이 많이 컸군. 내가 키운 보람이 있어, 김돌석. 칼 하나, 칼 하나, 칼 하나, 칼 하나, 칼 하나, 칼 하나, 칼 하나. 앞에서 싸워라 너네들. 깝치지 말고 그냥 앞에서 싸워라. 이제는 달라. 아까의 내가 아니거든. 공속 max로, 공속 풀로, 공속 max로. 상대방이 스킬을 쓰기 전에 내가 먼저 죽여라. 그게 바로 너가 이길 수 있는 방법. 돌석이. 내가 키운 돌석이 답다! 내가 같이 갔으면 망했을 거야. 1, 2위 돌석이 아주 좋았어.